안녕하세요. 우영하TV 우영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허리 척추질환 환자의 수면의 질에 대해서 질을 확보해주는 자세와 침대의 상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8월 10일이죠. 8월 10일 화요일날 출근길입니다. 저는 디스크가 있거든요. 디스크가 있어서 그냥 평소 침대에 잤을 때는 크게 불편감을 못 느끼는데, 딱딱한 바닥에서 약간 경직된 자세로 잠을 자고 나게 되면은 되게 요통이 좀 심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번 겪고 나면 하루의 컨디션 자체가 많이 좋지 않기 때문에 수면의 질에 대해서 항상 이제 유념을 하고 이렇게 관심 있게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척추 질환하게 되면은 협착증과 디스크, 그게 크게 대표적으로 두 개 나뉘는데요. 척추관의 협착증이라면 신경 통로가 좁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환자들은 허리를 핀 상태가 보행이 힘들고 통증을 야기하는 자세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허리에 뭘 괸 상태라든지 반듯하게 누워서 허리에 만곡을 유지해주는 자세는 통증을 야기합니다. 통증을 야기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잠을 못 자겠죠. 그래서 증상을 야기하는 자세를 취하게 되면은 수면의 질이 방해받게 됩니다. 그래서 덜 아픈 자세로 잠자는 게 좋은데, 그런 경우는 약간 모로 누운 상태로 고관절을 살짝 굽혀주고, 새우잠까지는 아니더라도 약간 굽혀주면서 그 전만을 유지하는 것보다는 약간 일직선, 약간 후만을 유지해주는 그런 자세를 취하는 것이 수면의 질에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신경통로가 좁으니까 그걸 좀 펴주는 것이 통증을 좀 완화시켜주겠죠. 반대로 디스크 환자들은 허리를 많이 숙이게 되면 디스크가 뒤로 이제 압력을 받아 좀 나오게 되죠. 그래서 많이 숙이는 자세보다는 약간 뒤로 쭉 피는 자세. 그래서 허리에 그렇다고 반듯하게 누운 자세로 베개나 딱딱한 걸 고이는 자세를 통해서 전만을 유지하는 거는 조금 수면의 질에 오히려 방해될 것 같고요. 다리를 이제 무릎과 고관절 사이를 굽힌 상태로 괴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 전만을 유지한 것을 약간 스트레이트를 만들어주면서 척추 추간판의 내압을 완화시켜주면서 디스크의 그런 돌출된 압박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디스크 환자, 협착증 환자는 대부분 이제 뭐로 자냐, 반탁의 밑에 무릎을 괴고 자냐 그 차이고, 보통 강직 척추염 이런 환자도 허리가 많이 아프죠. 그런 환자들은 척추가 굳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딱딱한 매트리, 돌침대 이런 거보다는 그렇다고 너무 푹신한 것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한 2, 3cm, 한 5cm 정도 되는 매트리스에 주무시는 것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전방전위증 환자들 특히나 엎드린 자세 이런 것들도 문제가 더 될 수 있는데, 전위증 환자들은 협착증에 준해서 주무시는 것이 증상에는 이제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많이 아프지 않고요. 그래서 침대 매트리스 얘기를 했는데, 푹신한 게 좋은지 돌침대가 좋은지 자석 침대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런 침대의 종류보다는 매트리스의 두께가 좀 중요하다고 봅니다. 보통 호텔에 가면 되게 침대가 푹 꺼지죠. 그래서 마치 우리 몸을 빨아들일 것 같이 이렇게 푹신푹신한 쿠션인데, 허리에는 이렇게 너무 푹신푹신한 쿠션 자체가 좋지는 않습니다. 소파도 그렇고, 우리가 TV, 퇴근하고 나서 집에 와서 이제 TV 시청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TV 시청할 때 너무 푹 꺼지는 자세로 하게 되면 척추의 이런 구조 자체를 유지해주는 힘을 받기가 힘들고, 그것이 좀 오래되면 자세도 안 좋아지고, 그 다음에 요통에 유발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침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푹신한 침대를 하게 되면 척추 자체를 잡아주는 그런 힘 자체를 받기가 힘들고, 또 아픈 자세를 취하면 우리가 좀 변형을 하고 싶은데 그런 움직임 자세 자체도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푹신한 매트리스보다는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한 여러 문헌을 좀 종합해 봤더니 한 3cm 정도, 너무 좀 얇다 하시는 분들은 한 5cm 이상 정도 되는 매트리스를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매트리스 두께가 5cm라는 표현보다는 한 5cm 정도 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많이 푹 꺼지지 않는 그런 매트리스를 준비하는 게 좀 건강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척추 질환은 근데 하나만 딱 오는 경우는 보통 젊을 때죠. 대부분 이제 연세가 드시면 디스크와 협착 같이 겸해지는데, 일단 수면의 질을 매트리스로 다 결정하기보다는 야간에 스마트폰을 안 본다든지 공복에 바나나와 우유 정도를 따뜻한 걸 먹으면서 잠을 잘 잘 수 있도록 이렇게 주변 컨디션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대부분 요통 환자들 약을 좀 달고 사시거든요. 너무 아파서 잠을 깨고 수면제 처방을 받고, 그런 것을 약에 의존하기보다는 이런 주변 환경, 침대 컨디션, 그리고 수면 시간, 그리고 식사 이후에 카페인 섭취를 줄이고 잠을 잘 수 있게 음식 등을 섭취하는 것이 고루 같이 밸런싱을 맞춰줘야 수면의 고퀄리티의 수면의 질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보통 10시 정도에 자서 한 4시 정도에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그 10시에서 4시 사이에 도파민 호르몬 자체도 많이 형성되고, 그 시간에 좀 잠을 자야 하루의 컨디션이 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너무 늦게까지 스마트폰, TV 시청하지 마시고 일찍 일찍 잠자리에 들 수 있는 그런 생활 해보시길 권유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척추질환 환자의 수면 자세와 매트리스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정답은 없지만 이거에 기준해가지고 조금 바꿔보신다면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